Please wait behind yellow line.
예, 금방, 금방 케이티엑스 하나 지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대전에서 서울로 가는, 아, 무궁화호, 무궁화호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단체 관광열차네. 단체 관광열차로 에코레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에코레일. 여덟 시 삼십사 분 단체 관광 안동 가는 열차 이런 게 있네요. 에코레일. 하나, 둘, 셋, 넷. 아, 이런 열차가 다 있네요. 이 에코레일 열차, 단체 관광 열차가 새마을호, 옛날 새마을호 객차인데, 에, 재밌습니다. 요 열차가 이제 먼저 출발하고, 아, 저기 대전에서 올라온 무궁화호가 서울역을 향해서 가고 있네요. 음. 아, 이런 관광열차가 있었네. 단체 관광열차, 에코 열차. 이런, 이런 거 있었으면 나도, 저도 한번 타보는 건데. 에, 참 흥미롭습니다. 뭐 이런, 이런 열차가 다 있는지 몰랐네요, 저는. 나름대로 열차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열차가 있는지도 몰랐으니. 예. 근데 그 객차를 보면은 옛날 그 새마을호, 옛날식, 지금은 이제 폐지된 아주 고급 열차죠. 예, 좌석도 굉장히 좋고요. 단체 관광 열차네. 여기 삼십사 분 출발이니까 여기 선행 출발인데, 음. 단체 관광열차, 에코 열차. 아, 이런 거 한번 타고 참 여행하면 얼마나 좋았을까? 에코레일. 지금 시간표를 보면 안동 가는 에코레일 차, 여기 먼저 가는 거니까 이 앞에는 아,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잘,
고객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자전거를 타고
Please wait behind yellow line.
새마을호 타러 가겠습니다. 이게 먼저 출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고, 역시 아침에 영등포역은 매우 활발하네요.
정말, 아, 이제 저 고속열차 간 뒤에 이 에코 열차가 출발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새마을호가 들어오는 거구나. 진짜 아침에, 예, 번잡합니다. 아, 정말 열차 운행 많습니다.
G train number twenty-five fifty-nine departing Iksan at eight forty-seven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nine.
예, 거의 뭐 열차 운행이 막 핍박, 핍박을 받고 있다고 해야 되나? 예. 셋, 넷. 객차는 하나, 둘, 셋, 넷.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nine.
예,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네요. 이게 지금, 예, 앞차하고 지금 간격 조절하고서 지금 출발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이 지금 삼십구 분이니까 한 오 분 정도 연착을 한 거네요. 예, 무슨 뭐 에코 열차니까 뭐 자전거 동호회 뭐 이런 사람들이 한 건가? 예. 예, 그렇다면은 아이티엑스 새마을호도 약간 연착을 할 것으로 보이네요. 예, 지연 이 분이라고 떴죠 벌써? 예, 벌써 여기 출발하는 게, 예, 삼십구 분 뒤에 사십칠 분에 G트레인이 도착을 하고요. 아, 그러니까 영등포는 고속철은 거의 정차하지 않는 몇 개밖에 정차 안 하지만 재래선 열차가 굉장히 활발한 겁니다. 그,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서울역하고 용산역에서 출발하는 게 다 여기서 정차를 하기 때문에, 예, 훨씬 복잡한 거죠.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Please wait behind yellow line.